네, 오월 모의고사 이십사 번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time denial, 일단 주제 먼저 말씀드릴게요. 주제는 인간의 시간 문맹성 하이라이트의 중독이라고 한번 임의로 지어봤고요. 일단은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Time denial rooted in a very human combination of pride and existential dread. 그렇죠. 어, 존재적 두려움과 오만의 인간적 결합에서 비롯된 시간 부정은 아마 is perhaps the most common and forgivable form of what might be called chronophobia. 어, chronophobia라고 부를지 불릴지 모르는 것에 가장 일반적이고 용서받을 만한 형태 형태이다. 아마 이- 아마 형태일지 모른다. 라고 하네요. 이 문장 읽어볼 때는 첫 번 문장 읽어봐서는 일단 감이 안 오죠. 일단 알 수, 명확히 알 수 있는 건 시간 부정이 어, chronophobia라고 불리는 것에 뭐 어, chronophobia 불리는 것의 일종이다라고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다음 문장 넘어가도록 하죠. 그러나 there are other more toxic varieties. 그러나 여기서 역접 나왔죠. 마이너스. 음, 다르고 음, 더, 독, 더 독성이 있는 종이 있대요. 그게 어떤 종이냐? 얘 that절하고 to 부정사구 있는데 얘네 둘은 얘랑 얘 toxic variety 이, 이 부분을 수식해 줍니다. 그래서 해석해 보면 어, then work together with the less harmful kind, 어, 덜 해로운 종류와 함께 종류와 함께 작동하는 varieties, 그리고 to create uh, prevalent, stubborn and dangerous temporal literacy in our society. 어, 만연하고 완고하고 위험한 시간 문맹, 우리 사회에서 시간 문맹을 만들어내는 종 varieties. 어, 일단 여기까지 봤을 때 이번 이 두 번째 문장에서 명확히 얻어낼 수 있는 건 뭐 시간 문맹이란 걸 만들어내는 뭐 또 더 독한 더, 더, 더 독한 버라이어티가 있다. 더 독한 뭐 chronophobia의 일종이 있다라고 말하는데 일단 여기서 이렇게 떡밥을 던져주면은 밑에서 잘 설명을 해주겠죠. 삼 번 문장 봅시다.
We in the we in the twenty-first century would be shocked. 어, 우리는 어, 이십일 세기에서 뭐 충격받을 것이다. 가정법 어, 가정법 과거죠. If랑 would 나와 있고 어, 만약 교육받은 성인이 어, if an educated adult were unable to identify the continents on a world map. 어, 만약 교육받은 성인이 어, world map에 있는 세계 지도에 있는 어, 대륙들을 뭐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십일 세기에 우리는 뭐 충격받을 것이다. 근데 그러나 우리는 꽤 comfort 우리는 꽤 comfortable with spread widespread ignorance. 음, 우리는 꽤 뭐 광범위한 무지를 갖고도 편애한다라고 하는데 어떤 무지냐면 어, about anything but the most superficial highlights. 어, 가장 피상적인 하이라이트를 제외하고 but은 그러나로도 쓰일 수 있지만 뭐 제외하고 뭐뭐를 제외하고 그런 전치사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피상적인 하이라이트를 제외한 제외한 어떤 것들에 대한 무지요. 근데 그게 어떤 하이라이트예요? The planet's long history. 어, 그 행성의 오래된 역사로부터. 근데 음, 우리 영어 지문 보다 보면 the planet이란 단어 나오면 거의 다 거의 다 뭐 앞에서 특정 행성을 말하지 않은 이상 지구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구의 오랜 역사로부터의 가장 피상적인 하이라이트를 제외한 어떤 것들에 대한 광범위한 무지를 갖고도 우리는 꽤 편애한다. 삼 번 문장의 이중을 한번 보면은 그래서 삼 번 문장에서 말하고 있는 거는 우리가 뭐 우리가 뭐 아시아 대륙 알고 있는 건 되게 당연하게 취급한다. 그러나 뭐 우리가 뭐 어 우리가 뭐 일반인 기준에서 되게 잘 안 알려져 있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이때 판게아가 있었는데 뭐 판게아 이전에 무슨 뭐 랄라랄라 대륙이 있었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뭐 그냥 무념무상이다. 그냥 편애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게 뭘 말해주냐? 이번 문장에서 시간 문맹, 시간 문맹을 발생시키는 뭐 chronophobia의 일종이 있다 했잖아요. 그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어, 시간 문맹, 시간 문맹을 발생시키는 버라이어티가 뭐냐 하면은 어, 우리가 지구의 지구 역사상에서 하이라이트만 어, 하이라이트들만 뭐 우리 막 공룡이나 판게아 같은 하이라이트 있잖아요. 그런 하이라이트들만 골라서 알고 있는 게 시간 문맹이 시간 문맹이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시간 문맹을 발생시키는 종을 얘는 삼 번 문장에서 말하고 있다. 그래서 사 번 문장에서는 Most humans have no sense of temporal proportion. 대부분 사람들은 시간 비율에 대한 감각이 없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뭐겠어요? 아까 앞에서 말했던 temporal illiteracy, temporal illiteracy죠. 시간 문맹인 겁니다. 그래서 시, 얘네들이 시간 비율에 대한 감각이 없다 말하는 거는 곧 여기서 temporal literacy다라고 말하는 거랑 같은 거죠. 그래서 사 번 문장은 앞에 있는 문장에 대해서 아, 우리가 너무 어렵게 말했지, 여기서 우리, 우리가 여기서 한마디로 정리해 줄 거야 라는 느낌으로 나온 거고요. 그래서 여기 hypo는 이걸 부연 설명해 주는 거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문장. As a species, we have a childlike disinterest and partial disbelief in the time before our appearance on Earth. 하나의 종으로서 우리는 어, 우리의 지구상의 출현 이전의 시간에서의 에서 시간에서의 시간에 대한 어, 어린아이 같은 무관심 그리고 어, 부분적인 불신을 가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이건 그냥 우리가 앞에서 말했듯 우리가 하이라이트만 알고 있잖아요. 그 하이라이트가 시간 문맹을 이끈 거고 그냥 그걸 비판하는 거예요. 야, 너희 왜, 야, 너, 야, 우리 왜 인간은 왜 하이라이트만 골라서 알고 있는가 뭐 그런 거를 비판한 투로 말한 거고 육 번 문장도 마찬가지로 재현하고 있어요. We no appetite for stories lacking humans. 어, 인간이 없는, lacking 하면은 막 부족한 그런 뜻이 생각나잖아요. 근데 lack 하면은 뭐 부재하다란 뉘앙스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인간이 부재한 스토리에 대한 식욕 없이 많은 사람들은 그저 can't be bothered with natural history. 많은 사람들은 그저 자연의 역사를 개의치 하지 않아 한다. Can't be bothered, 개의치 않는다 기억해 두시고요. 네, 오 번 문장에서 했던 말 육 번 문장에서 똑같이 해주고 있죠. 그래서 정리해 보자면 일 번 문장이랑 이 번 문장은 서론을 구성하게 되어 있고요. 삼 번 문장이랑 사 번 문장은 본론을, 본론을 구성하고 오 번 문장이랑 육 번 문장은 야, 너희 인간 왜 하이라이트들만 기억하고 있어? 왜 지구 역사 전체는 기억하지 않는 거야? 지구 역사 전체는 왜 알려하지 않는 거야? 하면서 결론에서는 막 이런 걸 뭐 문제가 있다? 뭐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제는 인간의 시간 문맹성, 하이라이트 중독이라 해봤고요. 예, 이제 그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